미국과 캐나다에서 활동하는 자동차 전문기자 오십여 명이 선정하는 북미 올해의 차 승용차 후보 열한 개가 발표됐습니다. 국산차 가운데는 기아 스팅어, 현대 아이오닉 등이 포함됐고 일본차도 도요타 캠리, 혼다 어코드 등이 들어가면서 접전을 벌일 예정입니다. 올해 일월 디트로이트 모터쇼에서 발표한 이천십칠 올해의 차에는 쉐보레의 볼트 이브이와 현대 제네시스 이큐 나인헌드레드가 막판까지 접전을 벌인 가운데 쉐보레가 트로피를 가져갔습니다. 올해의 차 후보로 선정된 첫 번째는 알파로메오의 줄리아입니다. 피아트 크라이슬러에서 알파로메오 브랜드로 출시한 이 차는 아우디와 비엠더블유 같은 고급 세단 시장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아우디의 에이파이브와 에스파이브 스포트백도 리스트에 들어갔는데 고급 해치백 시장을 대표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는 대표적인 스포츠 세단으로 들어갔으며 M 스포츠 퍼포먼스에 최초로 사륜구동을 탑재한 것으로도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포르쉐의 파나메라는 이천십칠 년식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본 차는 가장 많은 네 종이 후보에 올랐습니다. 혼다의 어코드는 최근 미국 공장에서 이천십팔 년식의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가장 선호하는 중형 세단으로 새로운 엔진을 적용해 주목받았습니다. 렉서스의 엘씨는 새로운 럭셔리 쿠페로 등장했습니다. 뛰어난 powertrain과 시선을 사로잡는 스타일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최근 국내에서도 시승 행사를 개최하는 등 브랜드 이미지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스바루의 임프레자는 새로운 컴팩트 세단으로 all-wheel drive 시스템과 안정성이 인정을 받았고 토요타 캠리는 미국에서 설명이 필요 없는 베스트셀러로 신모델을 출시하면서 올해의 차에 들어갔습니다. 국산차 가운데는 기아자동차의 리오가 들어갔습니다. 국내에는 프라이드라는 이름으로 판매했고 유럽 스타일의 소형 세단입니다. 기아차에서 주목받은 모델은 스팅어인데요. 럭셔리 스타일의 후륜구동 지티카라는 점이 미국에서 인상 깊었나 봅니다. 비엠더블유와 캐딜락을 겨냥한 저렴한 가격이 장점이라고 미국 매체는 설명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은 도요타의 프리우스와 경쟁할 가장 강력한 상대로 꼽혔습니다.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차의 powertrain을 갖춘 것 또한 장점으로 꼽혔네요. 지금까지 오토캐스트입니다.
And raised lazy. You've got quite a character.